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부터 구 절 우리 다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붙잡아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이까 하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이 말씀을 마치시고
아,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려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깨닫게 하시는 말씀 들을 수 있도록 들을 귀, 또 우리의 심령에 또 우리의 마음밭을 열어달라고 예수여 한번 하시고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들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알게 하시고 주님이 깨닫게 하셔서 내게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 주시고 내 입술을 열어 정말 주께서 하시는 말씀 또 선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정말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홀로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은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라는 뜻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이 스스로 친히 자기를 증거하시는 분이라는 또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오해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신앙이 잘 나갈 때나 뭔가 우리가 하나님께 확 붙들렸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쉽게 교만해질 수 있는데, 마치 나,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정말 증거하지 않으면 누가 어? 정말 나와 같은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정말 자기의 어떤 특별함 내지는 하나님께 좀 더 정말 드러내 보이고 싶은 마음들이 우리 안에 다 조금씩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와 상관없이 그분 스스로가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이고 자기가 자신의 살아계심을 정말 드러내시고 증거하시는 분이세요.
그분에게서는 아쉬움이 없으시다 이거예요. 아쉬움이 없으시다. 우리가 워낙 연약한 자라 또 정말 매 순간 민감하게 영향을 잘 받는 자들이라 마치 하나님이 우리가 기대하는 무언가에서 벗어났다라고 생각하거나 또 우리가 뭔가 기대하고 있는 그런 생각들을 그분이 수용할 수 없을 것 같은 어떤 그런 어떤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런 말씀들이 선포될 때는 굉장히 당황하거나 또 안절부절 못하는 우리 신앙의 내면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홀로 영광 받으시는 분이시에요. 하나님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증거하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거라 이겁니다. 우리가 이제 그 예수께서 정말 아버지 품속에서 나오시는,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서 나오시는 그 성령을 선물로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예수를 증거하는 자가 됐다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사실인지를 우리가 성령으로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은 분명히 주께서 마지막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저들이 꽃을 바, 바닥에 뿌리고 노, <clears throat> 나귀를 타신 그 주님 앞에 그 길을 열어서 호산나 찬송할지어다 라고 그 주님의 입성하심을 찬양했어요. 그때 그것을 못마땅하게 여겼던 바리새인과 정말 그 유대인들의 일부가 정말 잠잠하라 그랬거든요. 잠잠하라. 그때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너희가 잠잠하게 될 때 이 돌들이 소리칩니다. 돌들이라도 소리칠 거라고. 이 돌들이 바로 하나님을 증거하신다, 증거한다는 거죠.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그 만물 가운데 그 하나님의 신성이 충만하게 드러나 있어서 저들이 핑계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 하나님을 충분히 알 수 있다라고 얘기했다. 자연계시죠. 우리는 내가 지금 왜 전도하고 있는가를, 내가 왜 증거해야 하는가를 분명히 알고 전도해야 된다. 분명히. 정말 하나님은 아쉬울 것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분의 뜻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자기 영광을 스스로가 취하시는 분이세요. 자기 영광을 정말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세요. 그 영광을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예수 이름 안에 두셨다 이거예요.
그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정말 영광을 정말 보게 하시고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증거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직면했을 때 우리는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아, 어떨 때는 우리가 교회가 정말 전도하자, 전도하자. 우리 교회는 그닥 크게 전도하자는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전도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정말 전도는 마땅하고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해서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또 제가 여러분에게 이 성경이 말하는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이 사실 하나가 더 구체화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어쩌보면 우리가 으쌰으쌰 하는 그런 액션을 좀 덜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사실은 우리는 부인할 수 없이 오늘 같이 읽었던 이 본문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이 본문은 성령이 임하시면 한마디로 요약했다 해서 우리가 정리한다. 아무리 어법이 잘, 어? 맞춤법이 틀리고 약간 잘 모르는 사람도 이거 몇 번 읽으면 금방 나와요. 아, 성령이 임하시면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딱 알게 되죠. 성령이 임하시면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다는 거예요. 바로 주님께서 친히 우리를 증인 삼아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린 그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되는 거예요. 주객. 매 순간 우리가 주객이 전도되는 그런 정말 오류를 범해요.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오직 정말 신앙생활에 어, 보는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정말 상태를 만드는 것이 그게 신앙생활이라고 난 알고 있으면서도 주객이 전도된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말하지만 항상 왠지 모르게 그런데요 라는 접속사가 붙는다. 떡고물이 왠지 아쉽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을 성령으로 체험하게 되면 그분이 정말 이제 우리 눈앞에 정말 어, 보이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보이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대면해서 정말 다른 어떤 것을 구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 많은 필요를 가지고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이 보인다 이거예요, 우리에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 하나님이 안 보인다면 절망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많은 아쉬움과 이 땅의 필요를 가지고 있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것의 절대성과 그 고귀함이 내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종교생활하는 자라 이거예요.
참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히 자신을 증거하셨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아마 우리, 우리가 더불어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에 동참하게 됐다는 것에 엄청난 자부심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된다. 이게. 그것이 어떤 억압의 모양이나 그것이 어떤 내가 시간에 쫓겨서 무언가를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어떤 일거리나 어떤 의무감에서 출발되는 그러한 종류, 그러한 것이 될 수 없다. 이게. 누가 누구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정말 왜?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 증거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에 합당한 자를 찾아서 일하시는 분이세요. 얼마나 정말 때로는 냉철한지 몰라요. 그걸 신앙생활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다 이게. 우린 부족해요. 늘 부족해요. 저도 늘 부족해요. 저도가 아니라 제가 참 늘 부족해요. 한숨 짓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금 내게 지으신 이 모습 그대로를 인정한다. 내 머리가 꽉 차고 복잡하고 정말 탈출하고 싶을 때 탈출한다 이거예요. 그러나 그 직후에 하나님을 강렬하게 붙드는 힘이 내 안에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나타내 주시옵소서. 그 강렬한 정말 잡아당김이 여러분의 있냐 이거예요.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이 내게서 나타내 주실 것을 믿는 그 간절한 믿음이 내 앞에 살아있냐 이거예요. 내 앞에. 요즘에 하도 정말 휘황찬란한 게 많아요. 우리 주변에. 예? 마술, 마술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 우리 자녀 중에 한 명도 <laughs> 그걸 후보로 꿈꾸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잘 이제 잘 또 복음 중계로 잘 분별해서 그 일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길 바라지만, 이 마술이라는 게 본래 이 성경 안에서는, 예? 그 마술 뭡니까? 마술을 하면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혹한다 이게. 와 한다 이거. 와 놀랍죠? 예? 그런 특별한 신기한 어떤 어떤 능력인 것 같은 그런 어떤 속임수지만 그런 일들을 행한다. 그 마술을 통해서 정말 뭔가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 같이 저들을 이렇게 현혹시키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이적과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이적과 능력.
그것을 우리는 막 그냥 막 그냥 막 복잡하고 막 그냥 막 그냥 시장판처럼 와 와 와 이러지 않는 이유가 있다 이거예요. 우리 내면에, 우리 중심에 그것을 우리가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본 자라면, 하나님이 친히 자기를 증거하시는 그 영광을 깨달은 자라면 마땅히 나오는 이적이라 생각한다 이거예요. 그 하나님의 그 정말 크신 영광을 내 안에, 그 믿음을, 그 예수 이름의 그 영화를 내 안에 둔 자는 마땅히 그렇게 나타날 거라고 믿는다 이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도행전에 베드로와 요한이 그 성전 미문에 구걸하고 있는 그 거지, 거지에게 했던 말이 무엇인지 우리 기억나지 않습니까? 그는 분명하게 얘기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얘기했다. 바로 은과 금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초라할 수 있어요. 어떤 기준이 도달하지 않았을 수 있어. 그러나 저에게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직접 증거하시는 예수 이름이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시는 그 이름의 능력이 있다 이거예요. 그 이름으로 걸으라는 거예요. 그 이름으로. 저는 우리 어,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분들 그리고 저도 그렇고 우리가 좀 더 정말 이 초대 교회 사도시대의 어떤 믿음과 같이 그렇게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주님이 귀신을 내어 쫓으라 하시면 그냥 쫓고, 주님이 손을 대라 하시면 대고, 또 주님이 정말 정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 하시면 하는, 정말 저에게 나아가라 하시면 나아가는 그런 성령께 민감한, 성령께 그 즉시로 순종하는 그런 저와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때로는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실까? 내 안에 성령께서 얼마나 근심하실까? 왜? 우린 여전히 정말 마치 이 땅에 미련도 없다라고 고백해놓고 미련 있는 사람과 같이 행한다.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다 내려놨다라고 얘기해놓고 정말 마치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다 정말 할 것처럼 내가 그렇게 내가 분명히 액션을 취해놓고 정작 결정적인 현장 앞에서 움직이지 못하는 나 자신을 볼 때 얼마나 얼마나 속상하실까, 서운하실까 생각이 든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실상입니다. 실상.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내 증인 되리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능력을 주셨다고 얘기하셨어요. 그거를 우리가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신앙은 그냥 믿은 대로 가는 거예요. 믿은 대로 순종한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성령을 받았느냐? 많은 우리가 이유를 댈 수 있어요. 내가 이러이러 저러 이러한 때 이렇게 마음이 정말 가난할 때 또 내가 하나님 앞에 저들을 기도하라 해서 이렇게 기도했더니 여러 가지 이유를 댈 수 있어요. 그러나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에는 하나님이 정말 그 말씀, 그 말씀을 순종한 자들에게 주시는 성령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 순종하던 자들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들에게. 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순종하리라 믿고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이 갈수록 좀 단순해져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말 군더더기가 다 이렇게 떨어져야 되고 정말 하나님이 그렇다라고 얘기하시면 철저하게 믿으셔야 된다. 이게. 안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주님이 생각하시는 어느 때에 정말 종말이 오고 그때 우리가 계속 후회할 수 있어요. 왜? 그분은 친히 자기를 증거하시고 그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라니까요. 그분의 뜻대로 이제 계획대로 시간표를 계속 이해 가시는 분이에요. 물론 우리는 하나님이 그 디모데전서의 말씀처럼 아 그래 정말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자들을 계속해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지라고 우리가 위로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 있는 일들이라 해요. 예루살렘이 언제 어떻게 예수를 다 믿게 될지 몰라요. 그 복음이 어떻게 다 전파될지 모른다 이거예요. 우리가 그 복, 저 복음이 저들 끝까지 다 일단 다 듣게 되는 상황까지, 그래서 그 정말 단단한 순이 연하게 되는 그 순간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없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스스로 자기 일을 하시고 친히 자기를 증거해 가시는 그 이 세대에 여러분이 정말 예수의 증인 되시는 그리스도인이 된다, 돼야 된다. 그러려면요, 저는요, 다른 이유를 저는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물론 우리 안에 의지의 부족함, 더 했어야 되는데, 아, 내가 정말 더 으쌰으쌰 했어야 되는데, 영차영차 했어야 되는데 하는 아쉬움도 남죠. 그러나 저는 더 본질적으로 여전히 우리가 이 땅에서 무언가 잡고 싶은, 내려놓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정말 믿고 싶어요. 여전히 정말 주님만으로 산다고 얘기하지만 그래도 이 땅이 주님, 우리 육신이 있는 한 우리가 필요하잖아요 라고 정말 우리 육신의 정당성을 주님 앞에 호소하면서 정말 주님만을 의지해야 되는 그 신앙에 대해서 옅은 색깔을 치고 있는 내 자신을 보기 때문에 정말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때 정말 철저하게 오직 성령만을 의지했으면 좋겠다. 오직 성령께만 순종하려고 작정했으면 좋겠다. 내가 믿고 안 믿고 그것을 여러분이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령께서 증거하실 수 있도록 나를 통해서 나도 또한 하나님이 직접 움직여서 쓰시는 자라는 것을 인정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이 자기를 좀 내어드리는 삶을 조금씩 조금씩 지금보다는 더 많이 진행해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정말 우리가 우리 교회가 엄청 커질 수도 있어요. 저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교회가 정말 만약에 커지면 이 물질을 어떡하나 싶은 마음이 있어요, 솔직히. 이게 물질하고요, 신앙하고는요, 정말 너무 밀접하고 너무 시험 들기 좋고 너무 타락하기 쉬워요. 이 물질이 어떻게 쓰이느냐? 여러분 아마 저는 지금 큰 물질을 만져보지 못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얼핏 얼핏 생각을 해보면 물질이 많으면요, 이 정말 흘러다니는 돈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돈들, 그렇게 돌아다니는 돈들에 대해서 과연 정말 청렴할 수 있을까? 이렇게 규모가 커지면, 제가 얼마 전에 엊그젠가 얼굴이 무너진 사람에게 어떤 네이버에서 이렇게 후원을 하더라고요. 구억이 모였대요, 구억이. 근데 뜬금없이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 많은 구억을 정말 알차게 쓸 수 있을까? 예? 그 재단, 그 재단에서 여러분 되게 아이러니한 현실 아십니까? 재단을 구축하면 재단 유지비라는 게 들어요. 예? 그게 또 적지 않게 들어요. 우리가 순수하게 모금해서 순수하게 누구에게 정말 주고 싶은데 그런 재단이 그런 역할을 해준단 말이에요. 다리를 놔주고 홍보하고 그런데 쓰여지는 건 합당하죠. 그러나 또 저들이 또 그것을 운영하기 위한 돈이 든다 이거예요. 그게 규모가 우리도 모르게 엄청나게 큰 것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선한 의도로 정말 드리는 돈이 정말 합당한 이유로 쓰여지지만 정말 그것이 정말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이유로 쓰여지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해 보지 않겠습니까? 비단 이런 많은 일들이 있어요. 저는 제가 왜 갑자기 이런 일이 이런 얘기 꺼낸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 시간에 정말 저 여러분이 오직 하나님의 증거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다 라는 증거. 마치 그 예전 구약시대의 사무엘과 같은, 또 다윗과 같은, 또 정말 바울과 같은 우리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에 그렇게 기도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이 대목을 볼 때마다 힘이 빨뜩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 우리
이십구 절부터 읽읍시다. 이십구 절 삼십 절. 예. 예, 시작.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이 저들이 감옥에 갇혔다 나온 직후거든요. 굉장히 위협하고 막 정말 엄포를 놔서 저들을 이제 내보냈죠. 그러나 성령이 저들에게 주인이 되시니까, 하나님이 친히 증거하시기로 작정하시니까 저들이 성령으로 말미암는 충만함을 따라 기도하기 시작한다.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를 내려보시고 계신다면, 그렇다면 하감하옵시며, 그 다음부터 나오는 기도의 내용이 뭡니까? 우리를 돌봐주옵소서가 아니야. 하나님이 지금 과연 우리를 보고 계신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이적이 예수의 이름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다. 이게. 그게 성령 받은 자예요. 예수의 증인되기로 작정한 자들. 그게 정말 어떻게 해도 되지 않는, 어떻게 생각해도 그것만 생각나는 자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성령 받은 자예요. 그리스도인은 예수의 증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다른 것으로 우리가 정말 표현하면 뭔가 약하다. 뭔가 부족하다. 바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하나님의 직접 증거하심을 통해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라 이거예요. 그 자가 바로 예수의 증인이라 이거예요. 여러분, 굳이 우리가 능력 주세요, 능력 주세요 이렇게 막 안달보다 할 필요, 복달 할 필요 없어요. 정말 내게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정말 하나님을 증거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믿음 가운데 그때그때 순종해 보시라 이거예요. 그때그때. 신기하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많잖아요. 신기하게 우리가 정말 나를 부인하고 뭔가 주님의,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현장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들이 뚜렷하잖아요. 그것은 그러지 않는 환경이 비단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신다 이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은 자기를 친히 증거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일에 정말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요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로 애시당초 만드셨고, 더 구체적으로는 그 영원하신 주님의 구원과 생명을 정말 만민에게 전할 사명을 우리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셨기 때문에 그 일 할 때 가장 우리가 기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일을 할 때 정말 정말 자유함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자유함이라는 거는 성령이 나를 내 안에서 정말 이리저리 훑어가시는 걸 내가 정말 온전하게 맡긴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성령이 내 안에서 나를 막 휘짓고 몰아가시는 자유함을 따라 여러분 우리 각자 각자가 주님의 증인이 되시기를, 예수의 증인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정말 어, 우리 부족한 우리를 부르셨어요. 죄인인 우리를 부르셨어요. 아예 절망인 자들을 부르셨어요. 정말 도리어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뭔가 학식이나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않다라고 아예 단언하셨다. 이게. 왜 그런 자들을 우리 정말 그런 우리들을 부르셨을까? 그것은 자랑하지 않게 하려고, 우리 것으로 하지 않게 하려고, 오직 하나님이 친히 자신을 증거하시는데 더 합당한 정말 그릇은 내가 나를 정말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친히 증거하심을 통해 나를 온전하게 내어드릴 수 있는 자를 원하셨기 때문이라는. 이 시간에 우리 예수에 한번 하시고 기도하실 때 다른 조건 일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더 열심히 으쌰으쌰하는 거 때로는 그것도 본질이 아니라 이게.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정말 그 사실을 믿, 믿, 믿다고, 내가 믿는다고, 하나님 내가 정말 성령이 임하신 것이 예수의 증인되리라 하신 그 예언의 말씀이 정말 이제 성령을 받은 우리들에게 임하여진 사건을 우리가 믿습니다. 정말 이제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타내시고 역사하소서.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우리 이것을 놓고 이 시간 예수여 한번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정말 나타내시고 증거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부족합니다. 매 순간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넘어지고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우리가 흔들리지만 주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을